제7회 강남구 아름다운 건축물 전시회가 10월 1일부터 6일까지 코엑스 동문 로비에서 진행됐습니다. 강남에 건축된 독창적이고 아름다운 건축물을 소개하는 자리인 아름다운 건축물 전시회는 1일 개막식을 갖고 6일간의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대한 남다른 관심과 애정을 가주신 행사에서 백영석 국장님.
강남구는 건축물의 미래상을 엿보고 우수 건축물 건립을 통한 도시미관 향상으로 구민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 위하여 이번 전시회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강남구 건축문화의 개선 방향과 디자인 도시 강남의 미래상을 제시하여 강남 건축문화 창달에 기여한 바가 큰 총 33개의 작품이 아름다운 건축물로 선정되어 수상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도시공간과 디자인 문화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